이제 입춘이 지났습니다. 꽃샘추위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봄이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마늘 농사에서는 지금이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난 가을에 심은 마늘들이 겨울을 잘 지냈는지 살펴보고 지금까지 생육 상황에 따라 앞으로 적절한 생육 관리를 해서 수확기에 좋은 마늘을 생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관리를 위해서는 월동 상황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충남농업기술원 양념채소연구소 연구사들이 매년 이 시기에 마늘을 재배하고 있는 밭으로 직접 찾아가서 월동 생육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시된 마늘의 월동 생육조사도 충남의 대표적인 마늘 생산지인 서산과 태안에서 열 곳의 지역을 선정하여 마늘의 생육 상황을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방법은 마늘밭에서 일정 기준 면적을 정해서 잎이 나지 않은 것은 얼마나 되는지, 잎이 난 것들은 잎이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조사하는데요. 잎을 조사할 때는 잎의 숫자를 세고 잎의 길이를 측정하며 잎 끝이 말라 죽은 각각의 길이를 재서 기록을 하고 그 결과들을 종합하여 분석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마늘 포장은 예, 작년 연말에 늦게 잦은 강우로 인해서 습해 피해를 많이 받았던 포장입니다. 그리고 어, 연말까지 계속해서 날씨가 따뜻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예, 선충과 응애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포장이 되겠습니다. 잦은 강우가 왔을 때는 배수로 정비와 그리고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시설을 많이 갖추셔, 갖추어 주시는 것이 좋겠고, 이월 중순 정도 되면은 마늘이 생육이 재생이 시작이 됩니다. 그 시기에 에, 병충해 피해가 많이 발생되어 있던 포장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적합한 약제를 선택을 하셔서 방제를 해주시는 것이 품질 좋은 마늘을 생산하는 지름길이 되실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재생기가 지나고 나면 바로 일 차 추비를 주셔서 마늘이 잘 생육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동 피해가 발생되었던 포장에서는 사종복비나 유한 등을 통해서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은 생육을 훨씬 촉진시켜서 품질 좋은 마늘을 생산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